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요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새송이 버섯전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새송이전을 준비를 했는데요. 새송이 네 개를 준비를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송이를 납작하게 납작하게 이렇게 썰어주세요. 지금 두께는 오 밀리미터 정도 되게 지금 이렇게 이제 썰었어요. 가능한 모양을 잘 살려주셔서 썰어주시면 돼요. 자, 이제 이렇게 썰어 놓았고요. 요 짜투리 남은 거는 나중에 이제 계란물이 남았다든지 할 때에 또 이렇게 전을 그냥 붙여주면은 또 좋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렇게 채를 썰어서 혹시 몰라서 이렇게 이제 둘 거예요. 아니면 또 뭐 볶음밥을 할 때 넣어서 먹어도 되고요. 자, 지금 이제 새송이를 이제 썰어, 썰었잖아요. 썰었는데 이게 지금 속 안에는 물기가 이렇게 스며 있긴 하지만 이대로 밀가루나 전분이 잘 안 묻거든요. 그래서 소금을 살짝 뿌려서 놓으면 수분이 바깥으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소금을 살짝 뿌려줄 거예요. 소금을 뿌려주는데 이분의 일 작은 술을 솔솔 뿌려서, 뿌려 놓을 거예요. 소금을 이렇게 뿌려서 한 십 분에서 한 이십 분 정도 둡니다. 그래서 이십 분 정도 두고요. 그 다음에 계란물을 만들어 줄 거예요. 계란물을 만들어 줄 건데요. 이제 작은 볼에다가 여기다 이제 계란을 넣어 줄 거예요. 알끈은 알아서 제거해 주세요. 저도 지금 알끈이 있어서 알끈을 지금 이렇게 제거를 합니다. 계란을 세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계란 하나는 노란자만, 노란자만 준비를 해줘요. 자, 이렇게 풀어주고요. 여기다가 홍고추, 청고추, 청양고추를 세 개를 준비를 했어요. 자, 청고추 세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요번에는 씨는 제거를 해줄 거예요. 조금 지저분한 감이 있어서. 홍고추도 넣어주는데요. 홍고추도 씨를 빼고 넣어줄 거예요. 홍고추도 두 개를 준비를 했어요. 홍고추는 두 개를 준비를 했어요. 그냥 깔끔하게 하셔도 돼요. 깔끔한 거 원하시면 굳이 고추 안 넣으셔도 되거든요.
자, 계란물을 이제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우리가 이제 보통 계란물을 만들면 계란이 약간, 약간 비린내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생강가루를 아주 조금 넣어주세요. 생강수를 넣어주셔도 돼요. 생강수를 넣어주셔도 되고요. 그래서 생강을 저는 한 생강가루가 한 꼬집 정도, 네, 한 꼬집 정도 넣어주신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참기름도, 참기름을 살짝 넣어주면 고소하니 아주 맛있어요. 자, 참기름을 일 작은술만 넣어줍니다. 자, 반죽을 이제 반죽은 이렇게 다 해놨어요. 이제 반죽은 다 됐고요. 자, 그러면은 자, 볼까요? 지금 이렇게 새송이 버섯에다가 소금을 이렇게 뿌려놨잖아요. 뿌려놓으니까 어때요? 지금 물이 이렇게 송송송송 맺혔죠. 자, 요걸 가지고 이제 요런 비닐을 하나 준비를 <laughs> 해주시면 더 좋고요. 아, 또 비닐에다가 안 하셔도 돼요. 여기다가 저는 전분을 준비를 했어요. 전분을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이게 전분이 조금 약간 노르끄름한 색깔이 나죠. 이거는 이제 집에서 만드는 거라서 좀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셋, 네 큰술을 넣고요. 여기다 이제 네 큰술을 넣고 이 새송이를요, 버섯을 여기다 넣어줘요. 넣어서 한번 흔들어줘요. 자, 지금 이제 이렇게 옷이 다 입혀졌거든요. 이제 옷이, 옷 입혀진 거를요. 자, 이걸 가지고 이제 전을 부칠 거예요. 팬에 이제 기름을 둘러주고요. 이제 전을 이제 부쳐주시면 되는데요. 중약불로 해서 구워주시면 돼요.
계란 옷을 입혔기 때문에요. 불을 약한 불에서 해주시면 좋아요. 센 불로 하시면 안 돼요. 약한 불로. 가스불을 사용하실 때도 약한 불로 하시면 됩니다. 불이 좀 약하다 싶으면 약간 불을 조금만 올려주셨다가 또 불을 줄여주시면 돼요. 어느새 새송이 버섯 네 개를 지금 전을 다 구워, 구워 가는데요. 제가 아까 다져놓은 그 새송이 있잖아요. 짜투리. 요거를 지금 계란물이 남았잖아요. 여기다가 이거를 넣어서 전을 부쳐줄 거예요. 요것도 굉장히 맛있어요. 요렇게 이제 전을 부쳐주는데 여기다가 전분 한 큰술만 넣어줘요. 어떻게 보면 이게 더 맛있어요. 사실은. 요 지금 짜투리 남은 거, 계란물 남은 거를 맛있게 또 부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새송이 버섯을 맛나게 전을 부쳐 보았는데요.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번 또 맛을 보아야 되겠죠? 새송이 버섯에는 비타민 비 식스가 풍부해서 여드름과 건성 피부염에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새송이 버섯을 가지고 이렇게 맛난 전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새송이 버섯은요, 정말 새송이 버섯 전은 제가 먹을 때마다 항상 감탄하는 게 진짜 육전보다 맛있어요. 육전보다. 식감도 좀 고기 식감이고 굉장히 쫄깃쫄깃하면서 육질이 굉장히 부드럽고, 청양고추를 살짝 같이 넣어서 이렇게 했더니 약간 매콤한 맛도 나면서 어우러져서 너무 맛있어요. 음.
제가 저는 이제 녹말 전, 전분을 가지고 전을 부쳤잖아요. 근데 전분을 꼭 사용 안 하셔도 돼요. 밀가루를, 우리밀을 사용하셔도 괜찮거든요. 또는 튀김가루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건 이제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새송이 버섯을, 새송이 버섯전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